오늘은 코로나 이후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해외여행 필수 정보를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초기 해외여행을 갔다가 격리가 되었다는 뉴스를 기억하실 겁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해외여행을 가면 격리 기간이 여행 기간을 넘어서는 말 그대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 빈번하게 벌어졌죠. 상황이 많이 바뀌었다고는 하지만 국가별로 입국 규정이 달라 막상 해외여행을 망설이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여행 관련 커뮤니티에서도 워낙 카더라 통신이 많아서 어떤 정보를 믿어야 할지 답답하셨다면 지금부터 저를 따라와 주세요. 국가 간 외교 정책은 외교부에서 담당합니다. 그래서 해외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외교부 홈페이지의 공고를 확인하고 가셔야 합니다. 이렇게 외교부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상단의 영사, 국가, 지역 탭을 통해 해외 안전여행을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상단의 안전공지를 클릭하시면 코로나십구 관련 각국의 해외 입국자에 대한 입국 제한 라는 게시글이 있습니다. 바로 이 공지사항의 첨부 파일이 우리가 반드시 확인해야 할 정보입니다. 각 나라별로 코로나 관련 입국 규정이 바뀔 때마다 일주일에 두세 번씩 최신 정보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수시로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첨부 파일을 받으셨다면 가고자 하는 국가를 찾아서 입국 규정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필리핀의 경우에는 백신 접종 완료자는 백신 접종 증명서를 가지고 가야 하지만 음성 확인서는 제출할 필요가 없으니 코로나 검사를 받지 않고도 필리핀 입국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백신 접종 증명서는 정부 이십사 사이트에서 무료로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백신 미접종자나 접종 미완료자 등 증빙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피씨알 검사 혹은 신속 항원 검사 음성 확인서가 필요하다고 적혀있죠. 여기에 해당하는 분들은 코로나 검사를 받아야지만 해당 국가에 입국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외에 눈에 띄는 점은 e-travel 등록이라는 것인데요. 이것은 필리핀 입국을 위해서 온라인으로 개인정보 및 백신 접종 서류 등을 등록하는 시스템입니다. 필요한 등록을 하면 큐알코드가 발급되는데 해당 국가 입국 시 코드를 스캔해야 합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필리핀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나라에서 각 국가별로 시행하고 있으니 출국 전 반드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간혹 이렇게 여행자 보험이 필요한 국가도 있는데 이런 곳은 반드시 보장 범위에 맞는 여행자 보험을 미리 가입한 후 보험 증서를 출력해 가야 합니다. 보험 비용은 여행 일수와 국가, 보장 범위에 따라 금액이 달라지니 최소한의 기준에만 맞춰서 가입하면 됩니다. 해외여행이 끝난 후 국내로 입국하기 위해서도 한 가지 절차가 필요한데요. 조금 전 알려드렸던 각국의 큐알코드 시스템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큐코드라는 사이트에서 개인정보 등을 입력한 후 큐알코드를 발급받으면 국내 입국 시 절차를 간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귀국 후 코로나 검사 및 격리는 의무사항이 아니니 해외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이제 마음 편히 다녀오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해외여행을 계획 중이거나 가고 싶은 나라가 있다면 지금 당장 외교부 홈페이지에서 입국 규정을 확인해보세요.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여행에 도움이 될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은 아니더라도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행왕이었습니다.